안녕하십니까. 자각선원의 자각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아, 신과 나눈 이야기라는 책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야기할까 합니다. 자, 우리는 주변의 삶을 방황하면서 내면의 하나님을 찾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종교인도 그런 분 중에 하나이고, 마음 공부를 하시는 분도 그런 분들 중에 하나입니다. 지구상에는 수많은 다양한 수행 방법이 있습니다. 결론은 똑같습니다. 마음, 생각과 감정, 의지를 조율하는 방법을 가르치는 것이고, 그것을 두려움으로 믿는 방법을 가르치느냐, 아니면 사랑으로, 모든 것을 포함하고 있는 사랑으로 믿는 방법을, 우주의 순환 원리를 가르치는 방법인가에 따라서 두려움을 가르치는 방법이 있고 사랑을 가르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나 기존 종교는 정치인과 종교 권력자의 융합된 결과로 우리는 두려움을 바탕으로 한 믿음 체계를 가르침을 받아왔습니다. 그러나 신과 나눈 이야기라는 책은 우리가 가장 알고 싶었던 두려움과 죄의식, 두려움과 죄의식을 뛰어넘어 우주의 무한한 사랑을 가르치는 하나님을 내면 속에서 믿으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에서 기존 종교와 새로운 믿음의 도약을 가르치는 영성의 문화가 차이가 납니다. 기존의 종교는 판단과 자기 의심을 쓰지 말라고 합니다. 그러나 신나이 신과 나눈 이야기에서는 새로운 믿음은 의심을 통해서 자기 내면의 명확성을 가지라고 합니다. 의심은 두려움의 다름 아닌 것입니다. 우리는 두려움을 충분히 이해할 때 우리는 내면의 믿음의 도약이 일어납니다. 그러나 기존 종교는 믿음의 도약을 일으키기보다는 기존의 종교라는 틀에, 종교라는 틀에 안주해서 믿음을 강요받는 부작용 아닌 부작용, 그런 어, 믿음의 구조적인 문제점을 발생시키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신과 나눈 이야기는 기존의 종교관, 기독교, 불교, 유교, 도교, 선교, 무교, 이 모든 지구상의 가르침의 모든 가르침의 한 단계 위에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제가 신나이를 잘 읽고 그것을 받아들이고서 받아들이려고 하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우주는 두려움으로 떠올리는 생각과 사랑으로 떠올리는 생각의 이원성의 체험의 기회의 장입니다. 제가 이전까지 공부하고 이해한 것은 기회의 장입니다. 이것이 업보가 아니고 업식이 아니고 고통과 두려움으로 우리는 양면성을 체험하고 그 양면성을 체험하는 것을 우주는 이 에너지 장의 개별적인 영혼이 섭취한 에너지 장을 우주의 새로운 창조의 도구로 쓴다는 사실을 인지한 것뿐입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자신이 갖고 있는 가치관, 자신이 가치가 가지고 있는 것을 옳다고 믿습니다. 옳다고 믿는 것은 여러분들이 자기에게 그만큼 소신과 확신을 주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우주의 순환논법대로 꼭 맞는다는 보장도 없습니다. 우주의 순환논법은 양면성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옳다 그르다가 규정이 아닙니다. 옳을, 옳은 것과 그른 것과 양쪽이 다 조화롭게 균형 잡힐 때 인간은 우주의 삼라만상의 자연질서를 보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지구상에 태어나서 지구상의 삶의 문화를 건설했습니다. 건설했습니다. 삶은 우리가 살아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주의 섭리대로 지구의 문화는 한 번도 제대로 뜻을 펼쳐지지 못한 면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 하나님의 무한한, 무한한 그야말로 두려움과 죄의식이 없고 오직 사랑만이 이 우주에 기회가 있다는 이 가르침, 원대한 가르침을 불교의 이천 년의 오백 년의 가르침, 기독교의 이천 년의 가르침도 지구상에 사랑에 기반을 둔 문화를 건설하지 못했습니다. 새로운 인류는, 새로운 인류는 지구상에 사랑을 기반으로 한 사회, 정치, 경제, 문화, 도덕, 윤리를, 교육체계를 만들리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신나이는 사랑을 기반으로 새로운 삶을, 지구의 삶을 건설하는 하나님의 새로운 메시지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우리가 종교를 뛰어넘어 삶을 현실로 보고 삶에서 신의 메시지를, 하나님의 메시지, 자기 가슴에서 우러나오는 메시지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누구나 삶은 소중합니다. 잘 먹고 잘 사는 사람, 우리가 고통받고 힘든 사람들도 삶은 소중합니다. 삶을 오직 기회로 볼 수 있다면 우리는 꿈과 희망을 많이 갖고 살 수 있습니다. 아, 삶을 고통으로 보는 순간 인간은 가슴이 답답하고 삶을 살아내기가 두려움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삶을 우리가 무한한 기회와 사랑으로 볼 수 있는 교육, 정치, 경제, 문화 제도를 건설하는 게 우리의 지구의 삶에 훨씬 더 도움이 될 것입니다. 삶을 두려움으로 가르치고 죄의식으로 가르치는 이런 기존의 정치, 경제, 문화, 윤리, 도덕, 종교 이런 문화를 없앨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업데이트할 수 있습니다. 두려움 없는, 죄의식 없는 종교를 만들 수가 있고, 두려움을 가르치지 않는 교육제도, 죄의식을 가르치지 않는 새로운 문화와 정치, 교육, 경제를 이룩할 수 있다면 우리는 신나이의 가르침을 훌륭히 소화, 흡수하여 새로운 지구를 건설할 수 있습니다. 두려움과 죄의식을 가르치지 않는 교육체계, 두려움과 죄의식을 가르치지 않는 종교문화, 두려움과 죄의식을 가르치지 않는 새로운 사회의 질서 유지 방식, 이런 새로운 삶을 가르칠 수 있는 모든 영성의 토대를 제공하는 게 신나이의 위대한 가르침입니다. 신나이의 내용을 잘 읽어보시고 그걸 마음속으로 받아들이시고 그걸 깨우치신 양반들이 가끔가다 아, 저희 사무실을 방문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것을 소화 흡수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여러분들의 가슴의 용량을 키우는 것뿐입니다. 가슴의 용량을 키우면은 신나이가 새로운 인류의 메시지로 다가올 것입니다. 그리고 종교, 불교, 기독교, 유교, 도교, 선교, 무교, 천주교, 지구상에 있는 모든 가르침의 총칭보다 우리가 새로운 개념을 업데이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개념은 그냥 머리로 아는 것입니다. 개념이, 개념이 체험으로 되려면 육신을 갖고 반드시 행해봐야 됩니다. 신나이를 읽는다든지 불교 경전을 읽는다든지 모든 개념 서적일 뿐입니다. 개념은 체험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머리로 이해한 것은 반만 이해한 것입니다. 반드시 몸을 갖고 환골탈태의 경험이 필수적으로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여러분들은 그 신나이의 위대한 가르침, 불경의 위대한 가르침, 성경의 위대한 가르침을 여러분들이 가슴으로, 가슴이 열림을 통해서 마음의 변화, 믿음의 변화, 용기를 통해서 행동할 수 있는 삶의 궁극적인 변화가 일어납니다.
불경, 성경, 지구상의 많은 경전의 가르침을 우리는 행동으로 실천할 때가 왔습니다. 그 최전선에 새로운 업데이트된 우리 지구상의 무한한 사랑의 섭리, 우주의 섭리를 가르치는 새로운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것이 신나이의 가르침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주장하는 바입니다. 오직 개인적인 겁니다. 제가 믿고 제가 충분한 가르침을 받을 수 있다고 우주의 순환논법을 충분히 이해하고 소화흡수하고 지금 열심히 체험하는 과정 속에 있는 게 신나이의 가르침입니다. 신나이는 제 개인적인 견해에서는 이 지구상의 모든 가르침의 업데이트 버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만약에 신나이를 읽고 감동을 받으시고 온몸에 전율하는 느낌이나 그 신나이 책을 읽고 울음을, 어, 울음을 터뜨리신 분, 그리고 온몸이 전율하면서 감동을 느끼신 분, 내 생각과 일치가 된다고 하시는 분들, 그 신나이의 메시지에 영혼이 감응하는 것입니다. 영혼이 감동하는 것입니다. 신나는 새로운 인류를 깨울 수 있는 인재, 새로운 인류의 도약된 문화를 건설할 수 있는 새로운 방식의 삶을 창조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 인재들을 깨우기 위해 이 지구상에 하나님의 메시지로 전해진 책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신나이의 감동을 받으신 분들은 한번 기회가 나시면은 저희 자각선원을 방문해 주시면은 깊은 교감을 하는데 도움을 받을 수 있고 도움을 줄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신나이를 통해서 새로운 영성문화와 새로운 이 삶을 지표, 우주의 다양한 순환논법을 배울 수 있는 기회의 장을 마련했으면 하는 바람에서 말씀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